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한국의 온돌을 실제로 재현한 한 해외 유튜버의 영상에 천재다라며 극찬이 쏟아졌습니다. 그간 한국인들만 써오던 뜨끈뜨끈한 방바닥의 비결, 한국의 온돌이 점차 세계로 진출하며 한국의 온돌이 깔렸다 하면 최고급 소리를 듣는다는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카자흐스탄의 수도 누르술탄의 중심지, 어쩐지 익숙한 한국식 아파트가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한국식 아파트는 지어진 지 약 십 년이 되었지만 현지인들에게는 현재에도 단연코 최고급 아파트로 불리며 극찬을 받고 있는데요. 최근 해당 아파트 단지의 요모조모를 찍은 영상에는 부러움과 함께 실제 방문 후기가 쏟아졌습니다. 정말 아름다워요. 저도 그곳에 살고 싶어요. 꿈은 이루어진다. 집안은 일반적으로 매우 멋지고 모든 것이 편안합니다. 버튼을 누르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삼 층에는 공원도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광경인지. 한국에서는 각 주거단지가 마치 별개의 마을 같아요. 물론 현대적인 시설 때문도 있지만 가장 혁명적이라고 꼽히는 것은 바로 한국의 온돌 시스템이라는데요. 한국인들에게 뜨끈한 바닥은 당연한 것이지만 해외에서는 이런 시스템이 있다는 것조차 신세계라고 느끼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원시적인 방식으로 각종 건축물을 짓는 해외의 초대형 유튜버 프리미티브 테크놀로지에서도 몇 년 전 한국의 온돌을 참고해 따끈한 바닥을 구현하는 영상을 올려 팔천만에 달하는 조회수를 기록했는데요. 그는 건설 방식을 설명하는 자신의 블로그에도 이것은 원칙적으로 한국의 온돌을 참고해 유사하게 지었다고 명시해 두었습니다. 해당 영상에는 지금도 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감탄하며 댓글을 달고 있습니다. 이 남자는 바닥 난방을 가졌고 난 못 가졌네. 내가 너무 원시적으로 느껴져. 이걸 보니 드는 생각은 이건 과거에 정말 선진적인 기술이었다는 거야. 바닥 난방까지 포함되어 있다니 굉장한 창의력과 천재성입니다. 정말 인상적이에요. 마인크래프트를 다음 레벨로 끌어올린 것 같아. 이건 정말 너무 멋지네요. 브라보. 간혹 가다가 해당 영상을 접한 한국인들은 온돌이 왜 여기서 나와? 라며 뜬금없이 마주친 온돌에 어쩐지 반가움을 표했는데요. 반면 알고리즘을 타고 온 몇몇 일본 네티즌들은 깜짝 놀라기 바빴습니다. 바닥을 따뜻하게 할 수 있다고요? 대단한 삶의 지혜네요. 우리나라는 대부분의 집에 겨울철 실내 난방이 당연시되기 때문에 가까운 일본은 우리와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곤 하는데요. 사실 일본의 겨울철 실내 온도는 평균 십 도로 무척이나 낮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평균이 십 도인 만큼 일본인들의 칠십오 퍼센트가 겨울철 실내 온도 십 도 이하인 집에서 생활한다고 합니다. 따뜻한 바닥에 온수매트와 전기장판으로 지지면서 극세사 이불과 수면 잠옷까지 애용하는 한국인들에게는 충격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러시아는 이십사 도, 미국, 루마니아가 이십 도, 그 외 유럽 국가들은 십오 도에서 십팔 도로 오가는데 평균 십오 점 이 도인 영국은 특히나 오래된 집들이 많고 물가가 비싸 영국의 집은 겨울나기가 힘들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춥다는 영국보다 오 도나 낮으니 일본에 살면 코타츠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듯 싶습니다.
실제로 한국 연예인들이 한겨울에도 실내에서 반팔을 입고 있는 모습들을 본 일본 네티즌들은 무척 놀라며 의아해했는데요. 난방이 잘 되어서 그렇다는 설명을 듣고 나면 한국의 난방 환경 진짜 집에 갖고 싶다 라며 부러워하기도 하고, 직접 한국의 난방을 느껴본 이들의 경우에는 일본에 돌아가자마자 미친듯이 따뜻한 난방이 그립다는 절절한 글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도 합니다. 겨울철 일본 실내는 너무 추워서 한국의 에어비앤비가 죽도록 그립다. 한국은 어딜 가든 온돌이라는 바닥 난방이 되어서 한겨울에도 티셔츠에 맨발로 있어도 건강하게 겨울을 날 수 있다. 나는 한국에 있었을 때 온돌에 대해 생각한 적이 없었어. 왜냐면 거기선 그냥 일반적이었으니까. 근데 일본에 다시 온 후로 너무 원하게 됐어. 따뜻한 바닥이 정말 끝내주는 거였구나. 확실히 뜨끈한 한국의 바닥을 한번 맛보면 헤어나오기 힘들죠. 보통 신발을 신고 생활하는 외국인들도 한국 집에만 왔다 하면 소파 두고 바닥에 드러눕는 이유에는 한국식 난방도 한몫하는 듯합니다. 과거 평창올림픽 당시에도 한국 숙소에 머물던 외국인 선수들이 모두 온돌의 매력에 빠져 바닥에 누워 행복하게 뒹굴거리는 모습들이 포착되어 한국 네티즌들을 빵터지게 한 적이 있었죠. 당시 아이오씨 위원장 토마스 바흐 역시 한국식 보일러 문화에 감탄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이천칠 년에는 이런 한국식 온돌과 흡사한 구조가 뜻밖의 장소에서 발견되어 해외 학자들에게 충격을 준 사건도 있었죠.
We were confused. We didn't really know. As we started digging, the site became better and better and better.
Courses of, of stone of different sizes, very well built and very deep. And features inside the house were very different. Subfloor heating features, the ondol-like features. Down through the middle of the stone wall was a chimney, and we'd never seen a chimney before in any Arctic house, prehistoric houses known in, in North America in general.
온돌은 세계에서 보기 드문 독특한 형태의 겨울 난방 구조인 만큼 온돌이라는 말 그대로 브리태니커 사전에 일찍이 등록되었을 정도로 한국 고유 문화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해당 알래스카 온돌 역시 한국식 온돌처럼 쪼꾸들로 아궁이에서 집 바깥으로 보내는 굴뚝까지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에 해외 전문가들 역시 한국의 온돌처럼 보인다는 평가를 내놓았던 것입니다. 알래스카뿐 아니라 한국의 온돌은 일찍부터 몽골 등에도 전파된 것으로 밝혀졌으니 먼 옛날부터 온돌의 우수성을 인정받아 수출되었을 가능성이 큰 것 같은데요. 이러한 명맥을 이어 오늘날 한국의 가스보일러 및 온수기는 카자흐스탄의 하입일 뿐 아니라 중국, 러시아, 미국 등 각국의 수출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의 여파에도 미국에 수출한 가스보일러는 지난해보다 이십칠 퍼센트, 온수기는 삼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게다가 미국에서도 점차 고급 아파트 위주로 바닥 난방이 서서히 늘어나는 추세라고 하니 앞으로의 전망이 더욱 기대됩니다. 칼바람이 불기 시작한 요즘 따뜻한 장판에 누워 귤을 까먹어야 할 시즌인데요. 선조들의 지혜가 집약된 온돌에 새삼 감사함을 느끼는 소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